오늘 아침 첫 안경 와갖고 지금 첫 입질 들어왔습니다. 어, 사이즈 큽니다. 자, 단디 해갖고 잡아냅시다. 젖먹던 힘까지 다 뽑아내야 됩니다. 오, 웨이. 어, 다 힘 쓴다. 한 마리 딱 올 것 같더만은. 오, 요거는 뭐, 요거는 먹을 수 있겠다. 한 메다 초반급 되겠는데. 어이, 좋다. 자, 고기 보입니까? 자, 이제 보입니다. 마무리 할게요. 쉬, 아, 이거 쉬지 말고 딱 올리, 올라오는 대로 감아내야 돼요. 아이고야. 자, 자, 자.
고대로 고대로
그, 잠깐만 있어, 잠깐만 있어요. 아, 이거 조금만, 이거 터지, 이건. 아. 잠깐, 잠깐.
잡고 있어, 잡고 있어, 형님. 그 바늘 안 뽑아진다는 게, 자, 잡고 있어.
와. 아, 이 목, 목줄 몇 도예요? 목줄.
십이, 십이.
아, 이게 터진다, 이거 안 된다. 저 감으면 터진다.
에이씨.
나갔다. 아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배 대고 얼마 안 있어, 이거 한 마리 왔습니다. 알입니다, 알. 좀 더 감아야 돼, 더. 됐어, 너 놓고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뭐, 물이 세갖고 참 긴 시간 기다렸는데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생각만큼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은데. 작다, 작아. 알이다, 알. 천천히 있어, 천천히. 작다. 좀 더 감고. 됐습니다. 아, 이 알이 나오노. 또 뭐 대부시리 노리고 갔었는데, 뭐 오전에 세 번 입질 받아가 또 메다 육 한 마리 잡고, 어, 참돔 몇 마리하고 알 두 마리. 오늘은 요만큼 잡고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오늘도 함께 해주신 분들 고생들 하셨습니다.